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게남입니다. 자, 오랜만에 용구 녹화를 하게 되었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오랜만에 또 용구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녹화하고 편집하고 그럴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계속 펫 사냥터에서 방치만 해놓은 상태였고요. 그렇다고 게임을 접은 건 아닙니다. 게임을 접은 건 아니고 불사조를 모으기 위해서 한동안 펫 사냥터에만 방치를 해놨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펫 사냥터만 계속 돌려놔서 일단은 불사조를 열기는 열었어요. 이 불사조 펫을 열기 위해서는 울트라 펫을 만렙을 찍었어야 됐죠. 그래서 울트라 펫은 만렙을 찍었고요. 불사조도 1687강까지 해놨고, 새우도 5000경 모아놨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그 다음 타가 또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해서 새우를 미리 모아놓은 거고요. 저 새우는 이제 여기 있는 펫을 이렇게 팔아서 새우를 획득했고요. 아마도 다음 타에는 0.1% 올리는데 새우가 3경 혹은 4경 정도 들어갈 걸로 예상해서 미리 저 정도 모아놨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음 타를 대비해서 약 3000경 혹은 4000경 정도 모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100% 찍고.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게 펫 사냥터에만 방치하는 동안 이 장비에 또 신규 장비가 나왔더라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뭔가 신규 장비가 나왔어요. 자, 이 신규 장비가 이름이 만다라? 만다라 같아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만다라, 뭔가 동그랗게 생겼는데, 그리고 갑옷이 닥터 스트레인지? 뭐야, 저 닥터 전자레인지? 닥터 전자레인지네요. <laughs> 닥터 전자레인지고, 아, 이거 저게 닥터 스트레인지구나. 그거 따라서 만든 거네요. 아, 그러면 이 무기가 마법진 그거네. 마법진 그릴 때 생기는 그 문양이네요. 그렇고. 자, 무기는 따로 파밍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기는 뽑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갑옷은 이미 해리포터를 많이 모아놨고요. 그 와중에도 펫 사냥터를 돌려서 모은 또 갑옷이 있죠. 자, 이렇게 대갈공명, 이게 몇 개입니까? 1, 지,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10억, 오, 60억 개를 모았어요. 와, 이만큼 많이 모였네요. 60억 개 모였습니다. 야, 합성하는데도 한참 걸리겠는걸, 이거. 그러면은 일단은 대갈공명을 합성을 해보도록 하죠. 합성.
야, 이거는 나중에 따로 혼자 하도록 하죠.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냥 가지고 있는 걸로 합성을 하도록 하죠. 체리포터 73개가 있었고요. 닥터 전자레인지 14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무기. 무기는 마법 지팡이가 3개뿐이 없으니까 2개를 더 모아야겠네. 그러면 요거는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무기 뽑기 등급이 현재 17등급이고요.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뭐 WW밖에 안 나오냐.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요. 다이아 얼마 안 썼는데. 다이아를 한 5000 다이아 정도 쓴 것 같은데 금방 나왔네요. 오케이. 자, 바로 뽑았습니다. 만다라 공격력이 1000자배, 1000자배고요. 요것들을 일단은 강화를 다 하고 오도록 하죠. 자, 무기는 만렙 찍었고요. 그냥 다이아를 써버렸습니다. 귀찮아서. 갑옷도 100레벨까지만 골드로 찍고 나머지는 다이아로 강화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럼 요걸 이제 장착을 하죠. 장착. 무기도 장착. 자, 이렇게 무기와 갑옷은 만렙을 다 찍었고, 또 뭐가 나왔더라. 던전에서 월드보스가 또 나왔는데, 제가 아직 요거는 해보질 않았는데 버프 세팅이 있더라고요. 버프 세팅. 요것만 지금 해놨어요. 3단계까지인가? 여기까지 해놨는데 뒤로 갈수록 옵션을 설정하는 비용이 비싸지더라고요. 지금 4단계 옵션 설정 비용이 큐브 8만 개, 비트코인 10,000개 들어가고요. 5단계가 큐브 16만 개, 비트코인 2만 개. 야, 큐브 엄청 잡아먹네. 요거는 아마 큐브를 소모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과도하게. 이게 다이아도 있고 큐브도 있고 뭐 봉고차도 있고 백호도 있고 뭐 여러가지 있는데 레벨도 있네요. 1레벨, 2레벨, 3레벨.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도전을 하면 되는 건가요? 그냥 2레벨 도전 눌러볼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공격 시작. 사운드가 굉장히 웅장합니다. 웬 문어 대가리가 나왔고 손에는 다이아를 들고 있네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까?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순위가 나왔습니다. 최종 순위 49위. 이렇게 하면 끝난 건가? 2레벨 49위면은 다이아가 1, 10, 100, 1000만, 2만 개, 2만 개를 준다는 얘기인가요, 이게? 시상은 매일 새벽 3시에 순위에 따라 선물함으로 지급됩니다. 그러면은 매일 다이아를 2만 개씩 준다는 얘기죠, 이게? 이거를 다른 것도 도전할 수가 있나요? 다른 던전을 눌렀더니만 이미 다른 던전을 도전한 기록이 있습니다. 도전 시 다른 던전 기록이 사라집니다. 아, 주의사항이 있어요. 던전을 이동할 때마다 필요 재화가 늘어나며 매주 초기화됩니다. 아, 이 다른 던전을 도전할 때마다 다이아가 계속 늘어난답니다. 그러면 자기가 받고 싶은 재화에만 딱 도전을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일단은 월드보스 그리고 신규 장비 까지 해봤고, 다음에 업데이트 하면은 또 딱지 던전? 딱지 던전이 또 추가된다고 하는데, 자, 현재는 지금 남극이 최대인데 다음 던전으로 가기 위해서는 마력이란 게 필요한데, 지금은 3천만 마력만 있으면 되고, 아마 다음 던전이 열리면은 마력이 더 많이 필요하겠죠. 저는 7300만이니까 아마 다음 던전은 걱정 없을 것 같고, 딱 3천만 마력 맞춘 사람들은 다음 던전 나올 거 대비해서 마력 강화를 좀 해 두시고요. 그리고 구슬 던전도 보스가 1, 2, 3, 4, 보스가 4까지 있네요. 자, 이 구슬 던전도 현재 유물 max가 너무 빨리 풀리고 있어서 제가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렇게 안 해도 따라가기 힘들었는데 거의 매주마다 풀리다시피 하니까 더 따라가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어쨌든 지금 전설의 고향만두를 10만 레벨 만렙까지 찍어놨었는데 지금 또 풀린 것 같아요. 풀렸죠. 유일하게 전설의 고향만두만 만렙을 찍었었는데, 왜냐하면 구슬 던전을 더 높은 데를 돌아야 하기 때문에 이거는 만렙을 계속 찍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접속해서 녹화를 해보았는데, 이제는 예전처럼 자주는 올리기 힘들 것 같고, 시간이 나는 대로 녹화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게임을 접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패밀리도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패밀리원 분들도 계속 하고 계십니다. 가입 제한 스테이지도 550 스테이지 굉장히 낮게 설정해 놨습니다. 나중에 빈자리 생기면 아무나 들어오셔서 그냥 활동하시면 되고요. 버프 받으면서. 자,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용구탄생의비밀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끝.